네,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다이소에 갔더니 건식 체인 오일이 나왔어요. 그냥 일반 체인 오일도 아니고 건식 체인 오일이라고 써져 있고 가격은 2,000원에 70ml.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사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이소 홍보대사 아닙니다. 딱 보면은 9월 28일 날 적혀 있네요. 생산 일자 같아요. 제가 자주 가는 데서는 없었는데 어제 다른 곳에 갔더니 거기에는 있더라고요. 일단 사용해 보지는 않았고요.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겁니다. 용기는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다른 거를 넣어서 써도 될 정도로 굉장히 용기는 고급스러워요. 뚜껑을 다 뺄 필요도 없이 그냥 돌려가지고선 이 상태에서 뿌리면 되는 것 같고요. 만져볼까요? 만져서 알겠어요? 기름 같습니다. 네, 기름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묽은 느낌이에요. 일반 건식들도 많이 묽죠? 네, 어떤 그 물기로 봤을 때는 건식이 맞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이따가 한번 발라볼 거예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멀티 구리스라고 돼서 이거 체인에다가 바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체인에다가 바르면 난리 납니다. 어떻게 난리가 나냐면은 완전히 기름에 떡이 돼버려요. 바지 밑단부터 해가지고선 사방이 튈 거예요. 얘는 체인에다가 쓰지 마세요. 왜 얘를 체인에다가 쓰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걸 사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반 구리스랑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은 점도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지금 얘 보시면 이렇게 기름 같죠? 안쪽에 기름하고 구리스랑 분리가 되더라고요. 나중에는. 자세히 보시면은 이 덩어리도 나오고 일이 커지고 있어요. 네, 덩어리도 나오고 기름도 나오고 막 분리가 돼 있어요. 얘는 체인에다가는 쓰지 마세요. 그리고 베어링 쪽에다도 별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처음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좀 더 보니까 이렇게 그냥 분리가 되더라고요. 저는 좀 그래요. 그래서 안 쓰고 있어요. 그냥 이것만 본다 그러면은 아주 진한 습식 오일 같은 느낌이에요. 얘는 체인에다가 바르지 마세요. 체인에 바르면은 정말 더러워질 거예요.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체인이 굉장히 뻑뻑한 제 자전거예요. 오일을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손으로 만졌을 때 부드럽게 이렇게 미끄럽게 딱 꺾이지 않고선 거칠거칠하면은 그때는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발라놓고 좀 만져보니까 일반 건식 오일을 바른 그런 느낌이에요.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이물질이 얼마나 묻는지 안 묻는지 보면은 더 좋겠죠. 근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별로 묻지는 않을 것 같아요. 느낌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2,000원에 이 정도면은 가성비 훌륭하죠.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